대한민국 암 환자와 그 가족을 위한 팟캐스트.
약은 약사에게, 진료는 의사에게.
암 경험담과 위로는 암 환자에게.
박PD, 내가 암이라니.
황배우의 내가 암이라니.
달려라 고향열차, 설레는 가슴 안고. 어머니 기다리세요.
박PD와 황배우 협찬 57분 교통정보입니다. 민족 최대 명절 추석을 맞이해서 곳곳에서 정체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구강에서 식도 방향은 기름진 음식의 영향으로 정체 구간 없이 원활한 통행을 보이고 있습니다만 위장 톨게이트 부근부터 서서히 소화력이 포화 상태를 보이면서 정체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트름이 일시적으로 속도를 내주고 있지만 쌓여가는 음식물에 크게 도움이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12지장부터는 본격적으로 어려움을 겪겠습니다. 시속 5km 미만으로 거북이 걸음을 하고 있고 긴급하게 쓸개즙을 투입했지만 역부족인 상태입니다. 소장고속도로에서 대장 인터체인지까지는 주차장을 방불케 할 정도로 꽉 막혀 있습니다. 명절을 맞이해서 내려온 음식물과 이미 소화를 마친 음식물이 합쳐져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목적지인 항문 터널은 병목 현상으로 인해 점점 굳어지고 있으니 고향길 가시는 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해마다 명절이면 반복되는 정체 현상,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합니다. 57분 교통정보였습니다.
안녕하세요. 40대 암환자 대표 박PD입니다.
안녕하세요. 30대 암환자 대표 황배우입니다. 네, 이번에는 추석 특집으로 57분 소화기관 교통정보로 시작해봤습니다. <laughs> 좀 어떠셨을지 모르겠네요.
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점점 큰일이네요.
뭐가요?
저 이미지. <laughs> 사람들은 저를 좀 지적이고 우아하고 럭셔리하고 카리스마 넘치고 뭐 이렇게 생각.
네, 알겠습니다. 네, 그만.
네.
저는 친척분들이 다 수도권에 계셔가지고 명절에 멀리 가보지는 않았거든요.
네, 저도요.
예.
<laughs> 저도요.
<laughs> 예, 예.
네, 네.
네.
<laughs>
그런데 이제 고향 가시는 분들 고속도로를 타고 이제 가시다가 그 휴게소 들리는 재미가 있잖아요.
네, 맞아요.
저 어렸을 때 이제 고속도로 타고 가면 휴게소 간판, 그 이제 파란색에 숟가락이랑 포크 모양 있는 거, 그것만 보면 그렇게 반가웠어요. 근데 1km, 500m, 300m 막 이런데 그거를 지나치면 그렇게 서운하더라고요.
맞아요.
어렸을 때. 귀성길에 가족을 만난다는 기쁨과 더불어서 이게 빼놓을 수 없는 게 이런 휴게소 맛집이잖아요.
아, 휴게소, 휴게소.
네, 안 그래도 요즘 이영자 씨가 휴게소 맛집을 방송에서 소개해서 엄청나게 화제가 됐죠. 이런 귀한 정보를 오픈해주신 이영자님께 저희가 또 감사를 드리면서, 좀 어떤 고속도로 맛집들이 있는지 저희가 살짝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서 이 얘기를 꺼내게 됐어요.
저는 가장 인상이 깊었던 게 그 서울 만남의 광장에 있는 말죽거리 소고기 국밥.
저 봤어요, 그거.
그 방송에 봤을 때도 엄청나게 맛있어 보였는데 거기서 이영자 씨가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이 국밥을 한번 맛보면 3개월 정도 가볍게 만나다가 헤어진 여자친구는 바로 극복한다는 그 국밥.
네네.
근데 한우 사골로 만들었기 때문에 뭔들 안 맛있겠어요. 가마솥에 48시간 끓여가지고 진하게 아주 우려내서 시원한 국물이 일품이죠. 우리 언제 한번 먹으러 가요?
진짜 그 소고기 국밥 저 꼭 먹을 거예요. 한번 진짜 가봐요. 만남의 광장을 한 번도 못 가봤거든요. 그 이유가 서울에서 고속도로를 타고 가면은 바로 처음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거기에 서지를 않는 거예요.
아니, 저는 지방 갈 일은 많지는 않지만 지방 갈 때는 서울의 만남의 광장 꼭 들려요. 가자마자 화장실 가서 물 비우고 광장에서도 먹을 거 사서 차에다가 딱 쟁겨놓고 또 달리기 시작하면 얼마나 좋은데요.
이제는 만남의 광장 가면 화장실뿐만이 아니라 이게 소고기 국밥도 한번 드시는 걸로. 네.
네.
네, 그리고 남해고속도로에 이제 보성 녹차 휴게소의 벌교 꼬막 비빔밥.
아,
아우, 이거 사진 봤는데 장난 아니에요.
그 벌교 꼬막 비빔밥 있잖아요. 원래 비빔밥 드실 때는 그 젓가락으로 비벼야 돼요.
네.
수저로 비비면 밥알이라든가 그 안에 있는 내용물이 뭉개지기 때문에 고추장 넣고 싹싹싹 젓가락으로 이렇게 그 피해가면서 비벼줘야지 그게 또 제맛이죠.
그렇죠. 또 꼬막이 터지면 안 되니까.
네.
지금 너무 배고파.
음.
그리고 영동고속도로에 있는 횡성휴게소의 떡 더덕 스테이크? 이 흰쌀밥과 더불어 소고기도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저는 그 횡성이 고향이신 분들이거나 이게 횡성 지나가시는 분들 저 너무 부러워요. 이거 좀 꼭 한번 저 대신 좀 드셔줬으면 좋겠어요. 지금 서울에 있는 저는 너무 부럽기만 해요. 또 그리고 강릉휴게소의 그 초당 두부 황태 해장국과 알감자. 예. 그리고 중부 고속도로의 마장휴게소의 이천 쌀밥 정식.
고속도로마다 특징이 다 다른데 시간만 나면 저는 다 들리고 싶어요. 어디는 전망이 좋은 데도 있고 어디는 맛집 있는 데가 있고 서산 휴게소에 어리굴젓 백반 그 이영자 씨도 예, 얘기를 했었는데 아, 국민 밥도둑이죠.
저 그거 봤어요.
갓 지은 따뜻한 흰쌀밥에 오리굴젓 한 젓가락 딱 올려놓고 한 입 딱 먹으면 아, 꿀맛.
제가 전지적 삼겹 시점에서부터 항상 외치는 게 있잖아요. 흰쌀밥은 사랑입니다. 근데 흰쌀밥의 젓갈 너무 맛있는데 저는 굴을 안 먹어가지고 서산휴게소는 들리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얼마나 맛있는데. 아.
전 별로예요.
저는 그 한때 그 젓갈을 너무 좋아했어요. 그래서 그 젓갈 하면은 오징어 젓갈, 명란, 낙지, 조개젓, 토하젓, 창란, 갈치 속젓까지. 아, 요즘은 암환자라 젓갈은 뭐 되도록 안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되게 요즘 유명하잖아요. 안성 휴게소에는 소떡 소떡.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에요, 그거는. 그리고 특히나 그 소세지가 수제 소세지라잖아요. 그 쫄깃하고 담백한 떡이랑 그 오도독 터지는 그 짭짤한 소세지의 그 조화가 지금 너무 먹고 싶은데 그거를 이제 먹는 방법이 이제 방송에서 나왔잖아요. 이렇게 하나씩 드시는 게 아니라 갈비 뜯듯이 떡이랑 소세지랑 같은 비율로 이렇게 한 입에 드시는 걸 이제 추천한다고 하는데 그 안성에 어디 갈 데 없나요? 안성 가는 김에 좀 가서 소떡소떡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갑시다!
네, MT 한번 가요, 진짜.
MT 가자!
그리고 그 외에 이제 휴게소들마다 있는 기본적인 스낵 코너들이 있잖아요. 떡볶이, 핫도그, 회오리 감자, 알감자, 닭꼬치, 고구마 스틱, 핫바, 막, 아우, 말하면 입 아파요. 근데, 예, 그거 사가지고 이제 차 안에서 딱 음악 틀어놓고 드라이브 하면서 먹으면서 이제 가면 그렇게 신이 나요.
아, 순대 맛. 코스모스. 아, 있잖아요. 맥반석 오징어에 그 문어, 지포.
아, 맞아요.
아, 먹고 싶다. 추석날에는 다른 날보다 음식을 좀 많이 먹게 되는 경향이 있는데요. 부치고 볶고 튀기고 찌고 온 동네가 기름 냄새로 아주 풍성해집니다. 추석하면은요, 제일 먼저 생각나는 음식이 바로 송편인데요.
네.
저희 지금 송편 먹으면서 <laughs> 방송하고 있죠.
네네. 어릴 때 송편 빚을 때 기억해보면 꼭 만들라는 모양 말고 이상한 모양으로 만들어 놓고 그거 내 거라고 막 찜해놓고 그랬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동생은 막 로보트 모양 만들고 저는 막 별 모양, 하트 모양 막 이런 거 만들어 놓고 그거 먹는 재미가 또 쏠쏠했어요.
맞아요. 저는 막 그 송편 이제 아우 왜 작게 만들어 크게 만들어야지 해서 이제 왕송편 만들고 약간 만두 모양으로 만들고.
네.
근데 아무래도 송편 하면 뭐니 뭐니 해도 그 안에 그 속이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예전에는 막 콩,
아, 싫어.
팥, 앙금 들어간 거.
음,
근데 가장 좋은 거는 저는 역시 지금도 그 깨랑 그 설탕 들어간 거. 예, 그 쪄서 딱 나오면은 모르잖아요.
맞아요.
똑같이 보이는데 딱 해서 먹었는데 참깨가 걸리면 아, 복권 맞은 기분.
네. 맞아요.
세상 행복하잖아요.
그 설탕 많이 들어간 거 좋아요.
음.
<laughs>
근데요, 송편 100g은요, 338칼로리인데요. 쌀밥 100g이 145칼로리라고 하니까 같은 양을 먹어도 밥보다 2배 이상 높은 칼로리를 섭취할 수 있다고 합니다. 100g당 동태전이 247칼로리, 잡채가 191칼로리, 기름에 튀긴 동태전보다 송편의 칼로리가 더 높은 게 신기하죠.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떡은 탄수화물의 완전한 집합체잖아요. 꾹꾹 눌러가지고 정말 탄수화물의 엑기스. 그래가지고 우리 설날에 먹는 떡국도 칼로리 되게 높잖아요, 생각보다.
아, 그러네, 그러네.
네.
명절에 반찬으로 드시는 이 낮은 칼로리를 자랑할 것 같은 명절 나물들, 명절 배신의 아이콘입니다.
네.
삼색나물은요, 100g당 397칼로리, 송편 100g보다 높습니다.
엄청나네요.
네, 나물을 무칠 때는 각종 양념이 더 더해지기 때문에 칼로리가 치솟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아, 진짜 나물이 그렇게 칼로리가 높은지는 전 상상도 못했어요. 어떻게 송편보다 더 높아요?
네. 그리고 추석 명절의 하이라이트, 고칼로리 넘버 3 삼총사 애들 혹시 아실까 모르겠습니다.
네.
산적, 꼬치전, 소갈비찜.
아, 맛있는 것만.
듣고만 있어도 행복한데 이 100g 기준에요. 산적은 653칼로리, 꼬치전이요 582칼로리, 또 소갈비찜은 531칼로리.
<gasps> 저는 이 칼로리를 모르고 싶네요. 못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 저는.
배신의 아이콘.
네. 이런 명절 음식을 매일 드시는 건 아니니까 이걸 한번 드신다고 갑자기 살이 찌시거나 막 속이 갑자기 너무 부담스럽거나 그렇게 되지는 않으시겠지만 좀 칼로리를 알고 드시는 게 조금 더 건강하게 드실 수 있는 방법이 될 것 같아요.
네, 조리법만 조금 신경 쓰신다면 칼로리를 충분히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추석 고칼로리 삼총사 중에서요, 꼬치전을 만들 때 그 꼬치를 재료에 끼우잖아요.
네.
끼운 후에 튀김옷을 입히기 전에 끓는 물에 한번 살짝 데치고 나서요, 키친타올로 물기를 닦아낸 후에요, 물기가 없는 상태에서 밀가루와 달걀물을 1대1 비율로 섞어서요, 튀김옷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탄수화물을 낮추고 흡수되는 기름의 양을 줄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아, 지금 제 표정 보이세요?
<laughs>
진짜 맛없을 것 같아요. 왜 다이어트 할 때 라면 먹을 때 라면을 미리 한번 삶아가지고 그 다음에 끓이는 방법 있잖아요. 그거 되게 맛없거든요. 근데 지금 딱 그 방법인 것 같아요. 아, 진짜 기름에 쫙 튀겨야 신발도 맛있어지는데, 아, 이거 저는 이 꼬치전 전 반대.
네. <laughs> 잡채나 삼색나물 무칠 때 그 포도씨유나 참기름 넣고 볶잖아요.
네.
볶을 때 이 한 숟가락만 줄여도 45칼로리 정도를 줄일 수가 있다고 합니다. 볶을 때보다 무쳤을 때 기름 흡수하는 양이 훨씬 적다고 하니까요. 기름 대신에 물을 넣으신다거나 고기 육수를 대신하고 또 당면 같은 경우는 탄수화물 덩어리잖아요. 그래서 대체품으로 곤약을 활용하는 것도 팁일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 또 제 표정 보이시죠? 아, 정말 no. 저는 이제 개인적인 입맛의 차이가 있겠지만 저는 그냥 원래 조리법으로 맛있게 먹고 운동을 더 하겠습니다. 제가 기름진 것과 당면은 저 포기 못하겠어요. 곤약은 맛없어요.
맛에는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건 피디님 생각이고.
우와, 우와.
<laughs>
선택은 각자의 몫이니까요.
네. 명절 되면 카톡으로 인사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이번에 행복한 명절 되세요. 단 잔소리는 사절입니다. 이러면서 요즘 이제 유행하는 잔소리 메뉴판 사진을 저한테 보내주셨는데 그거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러니까 잠깐 소개를 해드리자면 너 반에서 몇 등 하니? 는 가격이 7만 원. 취업은 도대체 언제 하니? 이건 20만 원. 옛날에 네 나이에는 결혼을 하고도 남았다. 100만 원. 살 좀 빼야겠다. 얼굴이 그게 뭐니? 이거 5천만 원. 그리고 가장 끝판왕이 이름을 다르게 부르는 거예요. <laughs> 이름도 몰라. 근데 그거는 9억 9,999만 9,999원. 그리고 이게 굉장히 중요한 조건이 있는데요. 선입금에 외상 사절이에요. 그러니까 잔소리 하지 말란 이야기죠. 그러니까 젊은 친구들한테 명절이 싫고 두려운 이유가 이런 친척들의 잔소리도 한몫하는 것 같아요. 이런 메뉴판까지 나온 걸 보면 이제 정말 정 이 잔소리를 해야겠다 하시면 올해 명절에 이제 지갑을 두둑히 가지고 가셔서 이제 잔소리 돈 주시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잔소리 메뉴판처럼 우리 암 환자가 명절에 또 들을 수 있는 그런 막말들이 있잖아요. 크게 두 가지 상황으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암밍아웃, 내가 암이다 라고 밝히는 암밍아웃을 했을 때와 안 했을 때로 나눌 수 있어요. 그러니까 먼저 암밍아웃을 하지 않고 친척들이 모르는 경우 어떤 말들을 들을 수 있을까요?
암 환자들은 명절이 반갑지만은 않을 것 같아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어머니한테 아직 얘기를 안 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제 오랜만에 만난 친척들에게 투병 사실을 이야기해야 하는지 말아야 되는지, 또 투병 사실을 또 모를 수도 있고, 또 말을 했다 그러면 이제 쏟아지는 질문, 또 관심, 또 이제 걱정, 뭐 여러 가지 부담스럽기 때문에 그걸 모르고 막말 아닌 막말이 되는 경우도 있는데, 주로 이제 암 환자들의 이제 외모 변화가 많기 때문에 항암했을 때 좀 얼굴이 많이 붓잖아요.
네. 네. 네네.
이때는 뭐 너는 애들이랑 아버지만 안 챙기고 얼굴에 내가 뭐 한 거니? 보톡스 맞았니? 얼굴 살 좀 빼라. 보기 부담스럽다. 너는 관리도 안 하니? 뭐 너 얼굴 좋아졌다. 요즘 편한가 보다.
아, 부었는데, 네.
네, 이런 경우도 있고, 또 이제 오히려 반대로 살이 너무 빠졌을 때 너는 피죽도 못 얻어먹고 다니니?
네.
얼굴이 그게 뭐니? 꼭 암 환자 같네?
어우, 네.
네. 있거나 아니면 이제 약간 검게 변하거나 이렇게 트러블이 많이 생기잖아요.
네.
그때 너는 피부가 그게 뭐니? 선크림은 안 바르고 다니니? 검게 타가지고 그게 뭐니? 뭐 이런 얘기들
아, 예. 아, 너무 심한데요?
많죠.
네.
네.
그리고 또 그러면 암밍아웃을 했을 때, 사람들이 내가 암에 걸렸다는 걸 알았을 땐 또 어떤 얘기들이 있을까요?
오히려 친척들이 부담스러워하니까 갈 때까지 방에 계세요. 나오지 마세요.
아, 예. 할 말이 없어.
강하죠.
<laughs> 그리고 이렇게도 얘기하신 분들이 있어요.
네.
나 아는 지인이 얼마 전에 누가 누가 암으로 죽었다. 그러니까 너도 관리 잘해라. 이게 진짜 걱정을 해주는 건지 막말을 해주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또 너 보험 많이 들어놨니? 아니면은 보험금 얼마 받았냐? 그게 왜 궁금해요, 진짜.
저도 보험금 얼마 받았냐는 얘기는 많이 들었어요.
예. 그리고 진짜 심한 게 어디서 그런 병을 옮아왔냐 이렇게 얘기하신 분도 있대요.
그러니까 암이 전염병도 아닌데, 근데 그거보다 더 심한 얘기 있어요.
네.
명절 끝나고 집에 가면서 내년에는 볼 수 있는 거니?
네.
보고 싶을 거야.
어머.
벌써 보냈어.
보냈어?
<laughs>
말을 하기 전에 한 번만 더 생각한다면 이런 말이 나오지 않았을 텐데, 그죠?
네.
근데 생각해보면 이 위에 나온 이런 말들은 굳이 암 환자가 아니더라도 누구에게든 하면 안 되는 말들이거든요. 1억을 준다고 해도 10억을 준다고 해도 이런 말 때문에 받은 마음의 상처는 치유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치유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뭐 한 10억 주면 뭐
그러면은 한 10억 정도면 저도 <laughs> 명절에 혹시 투병하는 친지분이 옆에 계시다면 뭘 이렇게 되게 부담스럽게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걸!
평소와 같이 아프기 전과 마찬가지로 원래 하시던 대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나친 관심과 배려는 오히려 부담으로 다가오기도 하고요. 또 스스로 아, 나 진짜 환자구나라는 이런 생각에 더 힘들어질 수도 있거든요.
명절 음식은 손이 다 많이 가는 음식들이 많은데 명절 기간 중에 최고로 힘든 노동 중에 하나가 저는 전부치기인 것 같아요.
네.
네, 쪼그려 앉아가지고 다리 한번 제대로 펴지도 못하고 한번 이제 일어나려고 그러면은 허리가 막 빠지게 아프잖아요.
네.
네, 전부 치면서 가장 싸움이 많이 일어난다고는 하는데,
네, 저는 먹을 때는 참 좋은데, 그죠? 만드는데 손이 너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정작 만드는 사람은 이 기름 냄새 때문에 식욕이 싹 사라지죠.
네, 아니 그래도 저는 어렸을 때 이렇게 막 팬에서 내려놓을 때 그 뜨거운 거를 바로 집어가지고 뜨거우니까 막 왼손 오른손 막 던져가면서 살짝 식혀가지고 입에 쏙 넣어갖고 딱 먹으면 그때 언제 맛있는데 얼마나 맛있는데.
<laughs> 진짜 맛있긴 한데 그러다가 이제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한번 맞아봐야 이제 정신 차리죠.
네. 근데 명절에 등짝에 손자국 안 났으면 그 집 어머니 손맛 없으신 분이에요.
아, 그런가?
네.
<laughs>
혹시 같이 듣고 계신 보호자분들이나 친척분들이 계시다면 저는 이런 얘기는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암 환자는 보기에는 멀쩡하게 보이지만 환자복만 안 입었지 암 환자, 환자거든요.
네.
그러니까 항암하고 방사선 또 치료가 끝났다고 해서 눈에 보이지는 않는다고 아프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명절날 여성분들이 주도적으로 명절 음식 준비를 많이 하시잖아요.
네네.
근데 암 중에서는 이제 갑상선 암 같은 경우 쉽게 피로하기도 하고 지치고 또 이제 유방암 환자들 같은 경우는 수술 후에 또 림프를 제거하기 때문에 수술한 팔에는요, 채혈이라던가 주사, 혈압 측정, 무거운 것들도 들면 안 되거든요.
네.
림프 부종은요, 고무 장갑에 바람을 불어넣은 것처럼 팔이 빵빵해지는 건데요. 한 번 부은 팔은 평생 그 팔로 살아야 됩니다. 암도 힘든데 외모 변화와 불편함을 감수하면서 살아야 되거든요.
네.
이런 림프 부종 환자는요, 명절 후나 연말 또 김장철이 지나고 나면 가장 많이 환자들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어쩔 수 없이 명절 음식이나 손님을 치료하실 수도 있겠지만 과감히 암밍아웃 하시고요. 올해는 무리하지 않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박 PD님이 엄청나게 약간 열을 올려서 <laughs> 말씀을 하셨는데, 네, 저도 동감하고요.
네.
본인의 몸을 먼저 챙기시기를 바라고, 또 가족분들도 돌아가신 조상님보다는 좀 지금 옆에 계시는 사랑하는 분들 먼저 좀 챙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니, 명절은 일반인도 힘든데 몇 시간 동안 막히는 고속도로 뚫고 이제 도착을 해서 기름에 쩔게 막 전부치고 또 조상님 배로 도착한 선산에 막 윙윙대는 말벌 싸우고 막 그 예초기로 밀고 이 차례 문화는요, 명절날 자손들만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게 죄송해서 조상님께도 음식을 올리면서 생겼는데, 조선 후기에 너도 나도 양반 경쟁을 벌이면서 차례상이 제사상으로 이상하게 복잡해졌다고 합니다.
네. 네.
집안 전통상 차례 지내기가 관례라면 허리의식은 좀 버리고요. 조상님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가족과 화목한 시간을 보내는 것이 어떨까? 아마 조상님들이 그런 것들을 더 바라시는 것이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맞아요. 저도 같은 생각이거든요. 조상님이 이제 명절 음식 만드느라고 자손들이 고생하고 막 서로 싸우고 이러는 것보다는 가족들끼리 모여가지고 즐겁게, 편안하게 맛있는 거 그냥 사다 먹고 <laughs> 이런 거를 더 좋아하실 것 같아요.
사다 먹고.
제가 건강했을 때는 명절에 그렇게 크게 의미를 두지 않아가지고 집에 혼자 있어도 뭐 그냥 휴가 같고 너무 좋은데 볼 때 하나 안 좋은 점이 있다면 가게들이 문을 다 닫아요. 명절 당일날 나가도 어디 놀 데도 없고 뭐 서점도 다 문 닫고 그럴 때는 집에서 하루 종일 TV 보고 영화 보고 낮잠 자고 뭐 이런 게 되게 저는 좋았거든요. 피디님은 어떠셨어요?
혼자 있는 거는 항상 똑같았는데 유독 명절 때가 되면 가족이 더 그립고 더 혼자 있으니까 더 슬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지만 모든 것은 마음 먹기에 달려있기 때문에 저는 유유상종이라고 혼자 있는 주변의 제 친구들을 부릅니다.
예를 들어 저 같은 <laughs>
네, 뭐해? <laughs> 이러면 다 혼자 있어요.
네.
그러면 같이 친구랑 맛있는 거 만들어 먹기도 하고 간만에 귀찮아서 미뤄뒀던 그 집안 대청소를 해도 되고 이도저도 싫으면 뒹굴뒹굴 평상시 안 했던 것들 하는 것도 좋고요. 영화나 책, 여행, 취미 등 무언가 내가 즐거운 일을 해보시는 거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황 배우님 이번 명절에 뭐 하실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하지만 더욱더 격하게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요. 그 제가 작년 설에는 이제 방사선 치료 막바지여가지고 집에서 쉬었었거든요. 근데 명절이라서 그런지 좀 혼자 있는 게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사람들은 다 명절이라고 뭐 집에 간다. 그런데 뭐 차가 많이 밀린다. 뭐 그리고 도착해서 맛있는 거 먹고 뭐 누구 만났다. 막 이렇게 카톡방에 막 이제 올라오잖아요. 근데 저는 혼자 집에서 쉬고 있으니까 서럽더라고요. 원래 그런 거에 서러움을 느끼는 사람이 아닌데 이상하게 치료 중이라서 그런지 마음이 약해지고 이러니까 되게 외롭고 서글프고 좀 그렇더라고요.
얘기하시니까 저도 암 진단 받고 얼마 되지 않아서 첫 항암하고 나서 바로 추석이었는데 항암 때는 이제 냄새에 되게 민감한데 온 동네에 그냥 막 기름 냄새가 쩔어 있는 거예요.
네.
안 그래도 항암 때문에 힘든데 이 냄새 때문에 더 힘들었어요. 그리고 또 뭐 일도 하고 있어서 정신없이 또 시간을 보냈긴 했지만 그 당시에는 또 사느냐 죽느냐 이 와중이었기 때문에 추석 명절이 그냥 어떻게 지나가는지 사실 모르겠더라고요.
네. 네. 올 추석에도 지금 이제 항암이나 방사선에 기타 치료 중이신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얼마나 힘든지를 아니까 정말 힘 좀 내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저처럼 이렇게 자발적으로 혼자 보내는 경우도 있지만 여러 가지 사정으로 명절을 혼자 보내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특히 이런 시기에는 더 외롭고 몸도 더 아프고 마음도 더 허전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족과 친지들과 함께하는 명절도 좋지만 저는 좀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들도 같이 돌아보는 그런 명절이 되면 모두가 더 행복해지지 않을까 이런 <laughs> 생각을 했어요.
네. 저도 이 시간 또한 지나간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암 환자분들은 이웃 돌보지 마시고 본인 몸 먼저 돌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네, 그게 맞긴 해요. 네, 본인 몸 먼저 돌보시고 건강하신 분들은 주변의 이웃도 한번 돌보시기 바랍니다.
끝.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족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큰 힘이 되어주는 존재죠. 오랜만에 만나는 친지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분도 혼자 시간을 보내시는 분도 모두 모두 행복하고 즐거운 추석 연휴 보내세요.
대한민국 암환자와 가족들이 즐겁게 사는 그날까지 황배우의 내가 암이라니 많은 청취 부탁드립니다.
박PD, 내가 암이라니.
오늘의 에피소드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하트 <laughs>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도 만나요. 에? <laughs> 왜 안 해요?